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시 야당동 초역세권 복층을 소개합니다. 총 15개 동 114세대 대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운정호수공원이 가까이에 있으며 스타필드도 곧 준공 예정입니다. 벙커식 주차와 지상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전실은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고 바로 우측으로 팬트리 룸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되어 있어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바로 작은 방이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으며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공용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고 유리 파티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실로 이어지고 있으며 거실은 굉장히 넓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은 막힘이 없이 개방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으며 식탁 공간과 수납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냉장고 세트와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입니다. 다용도실은 복도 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넓은 폭으로 안쪽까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중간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폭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복층 계단을 활용한 창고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으로 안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 통창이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채광 픽스 창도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되어 있고 깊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으며 샤워부스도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계단은 노출이 되고 있지 않아서 더욱 안전하고 폭이 넓어서 편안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복층은 거실과 방 2개, 보조주방, 욕실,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테라스와 이어지고 있으며 보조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넓은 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공간이 넓어서 아이들을 위한 놀이방이나 서재 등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상당히 깊은 폭으로 되어 있어 있고 파티션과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계단 쪽의 방도 상당히 큼직합니다. 안쪽으로 수납 공간도 되어 있네요. 거실 앞으로 테라스가 펼쳐져 있습니다. 테라스는 가족분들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